엄마들이 건강해야 아이들이 행복하다. 여성들을 위한 건강시그널 대림성모병원 김성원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뭐 유방 재건술, 성형술 이런 말을 하면서 아, 한번 다뤄봐야겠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 성형이라는 단어만 좀 놓고 보자면 너무 미를 추구하는 것 아니냐 이런 관점들이 있어요. 하지만 유방 재건, 유방 성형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 바라봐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하셨거든요.
네,
이제 뒤에도 보이지만 이게 이제 유방 재건술 한 뒤의 모습이거든요.
네네.
사실 저는 잘 모르겠는데 유방 재건, 재건술 어떤, 정확히 어떤 건가요?
네, 기본적으로 유방을 전절제하게 되면 가슴 조직이 없기 때문에 피부가 굉장히 이렇게 평평해지는 그런 어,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원래 있던 가슴 조직과 유사한 정도의 크기로 볼륨을 만들어주는 수술을 저희가 유방 재건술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원장님, 그럼 언제 수술을 하냐 이 시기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언제 해야 되는 건가요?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유방암 수술하고 나서 즉시 하는 즉시 재건술과 또 유방암 수술하고 나서 어떤 일정 기간 후에 하는 지연 재건술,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어, 사실 즉시 재건을 하느냐 지연을 재건을 하느냐는 환자 개인의 선택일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많이 진행된 경우에는 지연 재건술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상태에 따라서 수술의 시기를 결정하는 게 가장 크다라고 할 수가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네.
종류도 좀 다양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뭐 두, 피부 두께도 좀 다를 거고 세포 조직도 다를 거고요.
네네. 네.
어떻게 다른가요? 어떤 종류들이 있을까요?
네, 사실 모든 수술이 그렇지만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 게 사실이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림성모병원 성형외과 전문의이신 강보영 과장님의 인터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보영 과장님 한번 불러볼까요?
네, 유방재건술의 종류에는 보형물을 이용하는 방법과 자가조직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절제술 후 남아있는 유방조직의 두께, 유방의 크기, 환자의 기호, 공여부 조직의 양을 고려하고 환자와 충분히 상의 후 적절한 재건 방법을 결정하게 됩니다. 등 근육과 지방 조직이 충분한 경우 자가조직만으로 유방 재건이 가능하지만 재건에 적합한 피부를 얻기 위해 추가적으로 보형물 삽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복부 조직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배에서 피부, 피하 지방, 복근으로 이루어진 피판을 가슴부로 옮겨주는데 혈관을 붙여서 옮길 수도 있고 혈관 문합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등이나 복부를 이용한 자가조직 재건에서 공여부는 당겨서 봉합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 수술을 할 때 특히나 보형물 그리고 자가 조직 두 개 중에 어떤 걸 선택하느냐, 이게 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사실 뭐가 더 좋으냐, 뭐가 차이가 있느냐 궁금하시거든요.
사실 정답은 없는 편이고요. 과거에는 자가조직을 이용한 수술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그리고 보형물을 이용한 수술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됐다고 하면 최근에는 거꾸로가 되었습니다.
어, 저는 반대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그런가요?
네. 보형물을 이용한 수술이 아무래도 간편하고 시간도 적게 걸리고, 또 사실 자가조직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배나 혹은 등 쪽에 굉장히 커다란 상처가 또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지 않으면 최근에는 보형물을 이용한 재건 수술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보통 이 자가 조직을 이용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할까요? 뭐 전문의가 아닌데도 아무래도 내 조직 이용하면 좀 더 뭐 부작용이 없지 않을까?
네,
괜찮지 않을까?
맞습니다.
이런 생각 때문에 더 선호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떤가요?
최근에 실리콘 보형물은 상당히 많이 발전을 해서 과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어, 자기 몸과 같은 그런 모양을 많이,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어, 굳이, 어, 다른 부위에 또 하나의 상처를 내면서 수술하는 자가조직을 이용한 수술보다는, 어, 보형물을 이용하는 수술이 조금 더 많이 선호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또 엄마들 또 많이 걱정하시는 거, 특히 아이 있는 엄마들 모유수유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유방 성형을 하고서도 가능한가, 모유수유가 궁금하시거든요. 어떤가요?
미용 목적으로 성형을 하는 경우에, 확대를 하는 경우에는 유방 조직 아래쪽에다가 보형물을 넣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 밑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유방 성형 목적의 보형물을 넣는 경우에는 전혀, 어, 모유수유와는 사실 상관이 없는 것이, 어, 당연한 것이고요.
어, 그렇군요.
물론 이제 재건을 위해서 뭐 보형물을 넣었을 때는 당연히 유방 조직이 없기 때문에, 어, 모유수유는 당연히 못하는 것이지만, 성형 목적으로 하는 수술의 경우에는 사실 모유수유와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사실은 단순히 미를 위한 그런 성형을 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경우는 원래 이게 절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모유수유가 어려운 거지만, 그게 아니고 그냥 유방 성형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사실 모유수유랑은 상관이 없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전혀 없다고 봐-, 봐도 되겠죠.
알겠습니다. 카더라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이렇다더라, 뭐뭐 하더라 라는 말 팩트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유방 재건을 하면 암 재발의 발견이 어렵다.
라는 말들을 하더라고요.
사실 유방 재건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부분이 혹시 재건을 하게 되면 재발을 늦게 발견하거나 혹은 재발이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십니다.
아까 저희가 엑스레이 사진을 봤지만 재건을 하면은 사실 유방 조직 안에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잖아요.
네네.
이제 그래서 그것 때문에 발견이 어려운 거 아니냐, 가려져서 이제 이런 말인 것 같거든요.
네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성형외과 전문의인 강보영 과장님께 어, 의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형물 재건 수술은 가슴 근육 아래에 보형물을 삽입하기 때문에 유방암 검진이나 치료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다만 유방암의 병기가 높은 환자거나 유방암 재발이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재발 확률이 거의 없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연 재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유방암 치료 후에 팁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정말 많은 질문들을, 그런 질문들을 하시는데 사실 아주 대단한 팁이 있는 건 아니고요. 우리들이 모두 다 알고 있는 그런, 어, 팁입니다. 첫째, 어, 좋은 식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어떤 특정한 음식을 많이 먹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고요. 너무 기름지지 않은 음식들을 먹는 것이 중요하겠고, 어, 야채와 단백질, 또 탄수화물이 적절하게 혼합된 그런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일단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겠고요. 두 번째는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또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땀나게 운동하는 것이, 어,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네, 땀이 좀 나지 않으면 유산소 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운동의 효과가 별로 없게 되는 거죠.
땀을 쭉 빼야 되는군요.
그래서, 어, 적절한 운동을 또 적절한 강도로 하기를 권해드리고, 결국 그렇게 잘 드시고 잘 운동하면 체중이 또 줄게 되고 또 적정 체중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 유방암 재발을 방지하는 가장 중요한 팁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유방암 이 재건 성형술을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께 한마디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유방 재건 수술은 미용 목적보다는 어떻게 보면 상실감을 회복하는 어떤 그런 재건의 과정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많이 진행된 경우가 아니라면 재건 수술을 기피하거나 회피할 필요는 사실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재건을 하신 분들이 좀 더 일찍 사회에 적응하고 또 좀 더 자존감이 높다는 그런 보고들이 있어서, 어, 재건을 할 수 있는 경우라면 재건을 적극 권하고 싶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유방 절제 후에 이 재건 성형을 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전 세계적인 통계로 보면 이십 퍼센트 이상이나 된다고 하고요. 이천오 년에 약 이십칠 퍼센트였는데 이천십사 년에는 약 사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만큼 유방 재건 성형술이 발전하고 있고 또 많은 의식 변화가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네네.
그만큼 유방 성형술에 대해서 건강한 의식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찾던 지식교양?
공평한 뉴스, 국민의 시선?
파격적인 아이디어와 상상력으로 뉴스를 디자인하는 시선뉴스입니다.